Baby, I know all your secrets, but you tell me stupid lies. Oh, you think you can escape now and got it all just figured out. You can fake it through the ceiling, to the rooftops while I'm leaving. You're my greatest mistake. Greatest mistake.
네, 반갑습니다. 시카가드 교육센터 노이즈오프입니다. 오늘 차량은 포드 익스플로러입니다. 익스플로러는 한 달에 한 2대, 3대 정도는 이제 꾸준히 입고가 되고요. 길거리 다니다 보면은 이 화이트 색상이 제일 많은 것 같습니다. 뭐 다른 차종들도 보면은 화이트가 제일 많고, 그 전에는 검정, 블랙 계통이었는데 지금은 이제 그레이 색깔이 많이 나서 그레이도 이제 많이 선호를 합니다. 뭐 차마다 뭐 독특한 색깔이 있고, 또 원하시는 분들은 내가 필요해서 차량을 구매를 하시고, 색상도 물론 마찬가지입니다. 뭐 쉬운 차는 아니지만은 그래도 최선 다해서 시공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작업 내용은 이제 본넷 방음과 하부 패키지는 언더코팅, 이너왁스, 실링 보강, 휀다 방음과 언더 사이드 패널까지 이제 작업이 들어갑니다. 먼저 이제 본넷부터 시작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하부 보면서 하나 이벤트를 준비를 했습니다. 그럼 그때 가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You can fake it through the ceiling, to the rooftops while I'm leaving. You're my greatest mistake. Greatest mistake.
네, 포드 익스플로러 본닛 작업이 끝났습니다. 외관상 이렇게 볼 때 본닛만 이 알루미늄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이제 스틸보다는 가벼운데요. 고속주행 때 이 본닛이 떤다는 분이 계십니다. 그래서 하부 작업할 때 익스플로러 차주분 같은 경우는 본닛까지 같이 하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방열판 탈거하고요. 그 다음에 안쪽에 재질 매트 부착하고 폴리머 도포 후에 이 신슐레이트 D3로 해서 3중 작업이 들어갔습니다. 뭐 업체마다 틀리긴 한데 뭐 재질 매트하고 뭐 신슐레이트만 작업하는 곳도 있고 뭐 저희처럼 3중 방음으로 들어가는 곳도 있습니다. 그 뭐 업체마다 뭐 작업에 따라 틀리기 때문에 뭐 그게 뭐 맞다 틀리다는 할 수는 없습니다. 판단은 뭐 차주분이 하시고요. 이렇게 해서 마감하고요. 그럼 바로 하부 띄어서 하부 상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포드 익스플로러 본닛 방음 끝내고 겉에 이제 풀 마스킹하고 차량 띄웠습니다. 그래서 이제 미션 쪽하고 이쪽 커버 두 개 있는데 요거 탈거하고 양쪽에 이 사이드 패널 이제 탈거를 했습니다. 차량 출고하고 뭐 바로 오셨기 때문에 뭐 썬팅도 안 하셨습니다. 뭐 있는 상태인데 배 타고 넘어오기 때문에 뭐 약간의 이물질은 있고요. 이 너클 부분 쪽에 이렇게 보시면은 lower arm 쪽이나 이런 부분들은 튼실합니다. 근데 이제 알루미늄으로 되어 있지만은 이렇게 보시면은 녹이 피어서 이렇게 입고가 됐습니다. 이렇게 볼트도 마찬가지고요. 그러니까 이제 포드코리아 자체에서 이 방청 처리를 해서 나온다는 얘기로는 전체적인 것도 아니고 녹이 이제 쓸었을 부분들, 이런 부분들을 이제 방청을 이제 하고 나옵니다. 하부 쪽에 보시면은 뭐 코팅이 뭐 전혀 안 돼 있습니다. 뭐 휀다 쪽도 마찬가지고요. 뒤쪽에 이제 디퍼런셜 쪽 보면은 드라이브 샤프트 여기 보시면은 그냥 뿌리다 만 식으로 해서 요런 식으로 이제 출고가 됩니다. 그래서 익스플로러 차주분들이 이제 불만이 뭐 안 하면 안 했지, 그러니까 뿌리다 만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제 되기 때문에 제가 뭐 익스플로러 작업도 많이 했지만은 2% 부족하다, 차값에 비해서 조금만 더 신경 써주면 좋았을 텐데 하는 그런 이제 아쉬움들이 많습니다. 일단 뭐 탈거할 거 다 하고요. 그 다음에 이런 이물질 같은 거 알코올 탈취하고 녹 남은 부분들 이분들 이제 환원제 쓰고 그 다음에 이제 볼트 방청 처리하고 이렇게 전처리가 진행이 될 겁니다.
서두의 영상에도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뭐 코로나가 한 2년 이상 되다 보니까 좀 덤덤해졌습니다. 오미크론도 지금 막 확장세가 굉장히 크고 그런데 뭐 차들이 뭐 반도체 문제 때문에 제때 입고되는 이제 차량들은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부터 해서 다음 달 10일까지 한 달 정도 특가 이벤트를 합니다. 뭐 정상적인 가격에서 현금가 기준으로 20%를 DC를 해서 드립니다. 뭐 제가 마진 조금 덜 보고요. 저희 업체에 의뢰하셨을 때 뭐 어차피 저는 뭐 블로그하고 유튜브를 하기 때문에 뭐 작업의 내용은 거의 좀 만족을 하는 것 같습니다. <laughs> 제 생각으로. 근데 단지 가격적인 부분이 이제 고민을 하시는 부분인데, 지금 따뜻하게 이제 데펴놨는데, 시카 제품이 MS폴리머 6460 같은 경우로는 어떤 제품이고 보면은 위에 마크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위에 마크가 없고 완전 안전 확인 대상 생활화학 제품, 그러니까 언더코팅제로 폴리머가 유일하게 이제 등록이 돼서 있고요. 또 가격도 일반 폴리머보다는 조금 더 고가입니다. 뭐 인터넷으로 알아보시면 아시겠지만은 한 통에 한 14,000원 정도, 17,000원 정도 이렇게 판매를 하고 있는데, 보통 기본적으로 한 23개, 25개에서 많게는 한 40통 정도 이렇게 도포를 합니다. 그럼 대충 가격 따지시면은 단가가 나오겠죠. 원체 고가이기 때문에 최대한 제가 마진 덜 보고 차주분한테 20% 혜택을 드릴 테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이렇게 됐고요. 그러면 전처리 계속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